도토리묵 디톡스. 내 삶에 힘을 주는 것. 그림 속 두 남녀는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과 같습니다. 하얀 하늘 아래는 마을이 있고 다양한 건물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Russia 출생의 화가 샤갈의 작품입니다. 그림 속에는 그가 사랑하는 것을 가득 담았습니다. 마을은 고향인 비텝스크입니다. 나무로 만든 벽과 건물들이 인상적입니다. 하늘을 날고 있는 두 사람은 샤갈과 그의 아내 벨라입니다. 고향과 아내는 샤갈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샤갈에게 고향과 아내가 있었다면 솔로몬에게는 하느님이 계셨습니다. 기브온에서 제사를 지낸 솔로몬에게 그날 밤 하느님께서 꿈에 나타나십니다. 솔로몬은 부와 명예나 원수 갚는 것을 청하지 않고 왕의 역할을 잘할 수 있는 명석함을 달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은 왕이 되어서도 자신에게 필요한 능력은 하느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